구십구 퍼센트가 놓치는 SSG.COM 카드 혜택. SSG.COM에서 온라인 쇼핑 자주 하는 사람 주목! 온라인에서 장을 보거나 쇼핑을 할 때는 물론 어디서든 쓸 때마다 신세계 포인트가 쌓이는 카드, SSG.COM 카드의 놀라운 혜택 지금부터 알려줄게. 언제 어디서나 쓸 때마다 신세계 포인트 적립. 쓰기만 해도 신세계 포인트가 적립되지만 SSG.COM에서 이용하면 최대 사 퍼센트가 적립이 돼. 게다가 다양한 생활 편의 영역에서도 신세계 포인트가 적립된다는 사실. 주유를 할 때도, 한편의 영화를 볼 때도, 가족이나 친구들과 외식을 할 때도, 한 잔의 커피로 여유를 즐길 때도, 맛있는 빵을 먹을 때도, 집에서나 밖에서나 전화를 할 때도, 출퇴근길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도, 이 수많은 곳에서 신세계 포인트가 적립된다니 정말 놀라운 혜택이지? 현대카드 공통 서비스 혜택도 그대로 받고 신세계 포인트 적립도 되는 카드. SSG.COM 자주 애용하는 사람들, 이 놀라운 카드 벌써 신청하고 싶지? 언제 어디서나 신세계 포인트를 적립받아 일상생활에 놀라운 혜택을 더하는 SSG.COM 카드. 이렇게 좋은 SSG.COM 카드가 단 오 분 만에 신청 가능하다는 사실. 연회비는 이만 원. 인증할 수 있는 본인 명의의 휴대폰과 신분증을 미리 준비하고 있다면 SSG.COM 웹이나 앱에서 바로 발급받고 SSG.COM에서 바로 결제가 가능해. 현대카드 앱이나 온라인에서 손쉽게 SSG.COM 카드 신청하고 알찬 일상생활을 해보자고.